안녕하세요. 리니지W 그룹장 이성구입니다. 우선 지난 쇼케이스 이후에 많은 관심과 질문들 보내주신 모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코로나 시국으로 인해서 오프라인 쇼케이스를 하지 못하다 보니까 사실 여러 가지 궁금증에 대해서 현장에서 바로바로 답변을 해드리지 못한 게 컸던 것 같아요. 오늘은 그동안 저희가 리니지W에 대해 받았던 수많은 질문들과 저희의 설명이 조금 부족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소상하게 답변을 드리고요. 또한 리니지W를 통해서 세상에 전달하고자 했던 메시지, 그리고 궁극적으로 달성하고자 하는 저희들의 목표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큐 앤 에이 형태, 즉 문답 형태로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사실 무근의 이야기입니다. 우선 리니지W가 엔씨 내부에서 어떻게 시작된 프로젝트인지 그 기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리니지W는 이천십칠 년도에 리니지엠이 출시 준비가 막 완료되던 무렵에 저희 회사의 다음 미래를 위해서 리니지 투엠과 함께 세팅되었던 프로젝트입니다. 보시는 조직도와 같이 리니지 투엠과 리니지W는 각각 독립된 개발팀으로 당시 두 팀 모두 저의 산하에 있었던 개발팀이었습니다. 출시 시기는 리니지 투엠이 먼저 준비가 되고 이후에 리니지W가 좀 더 숙성을 해서 글로벌 시장을 목표로 준비한다는 계획하에 진행이 되었었습니다. 그 다음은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는 것처럼 리니지 투엠이 먼저 출시가 되었고요. 리니지W는 사 년간의 개발 과정을 거쳐 이제 출시를 앞두게 되었습니다. 출시 시기 또한 처음부터 이천이십일 년 말을 목표로 진행했기 때문에 대외적인 환경이나 뭐 여러 이슈 등으로 인해서 급하게 출시하게 된 그런 게임이 아닙니다. 또한 일간에 떠도는 프로젝트 티엘이라든지 리니지 이터널의 리소스를 받아서 개발했다는 소문들이 있는데요. 또한 사실이 아니고 티엘은 지금도 별도의 개발 조직이 현재도 존재를 하고 있고 런칭을 목표로 열심히 개발 중에 있는 상태의 게임입니다. 예, 지난 쇼케이스에서 저희가 국기를 달고 싸우는 영상을 공개했었죠. 예, 그런 장면 때문에 이런 질문들이 많았는데요. 가장 쉽게 설명을 드리면 지금의 리니지나 리니지엠과 똑같은데 유저들만 다양한 국가로 확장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 시작부터 서버단에서 다양한 국가의 유저들과 함께 플레이를 할 수 있고요. 혈맹을 만들 수도 있고 전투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한국인만 이렇게 모여있는 혈맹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한국, 일본, 대만, 뭐 싱가포르, 사우디아라비아 등등 여러 국가를 다국적으로 묶어서 혈원이 있는 혈맹을 만들던 그것은 전부 다 유저분들의 선택이자 자유입니다. 따라서 국가전이라는 컨텐츠가 따로 존재하는 것은 아니고요. 유저들의 선택에 따라서 다른 국가의 혈맹과 전투를 벌일 수도 있고 공성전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아무래도 혈맹을 만들 때 같은 국가의 사람들끼리 구성하는 경우가 많을 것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국가전 형태의 대립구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부에서는 초창기부터 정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시차라는 건 게임 컨텐츠나 기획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국가가 참여할 수 있는 뭐 비동기 방식의 전투 방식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얘기들도 있었고요. 하지만 결론은 가장 리니지다움을 유지하는 방식으로 가는 것이 맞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따라서 권역을 나누어서 실시간 전투가 가능한 시간대별로 국가들을 묶어서 서비스할 예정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 권역은 한국, 대만, 일본, 그리고 대부분의 동남아시아 국가들과 아랍, 러시아를 포함하여 가장 먼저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이고요. 이후에는 북미, 유럽, 남미와 같은 국가를 이 권역으로 묶어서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다만 진출 과정에 있어서 국가의 변동은 있을 수가 있겠고요. 이 권역 이후에 또 다른 삼 권역이 추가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천만 사전 예약자가 달성이 됐는데요. 집계를 살펴보면 물론 한국이 가장 높긴 하지만 글로벌 국가들의 비중 또한 상당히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글로벌 국가들이 아직 사전 예약이라는 문화에 익숙하지 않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어, 저희도 되게 놀랬던 매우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사전 예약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one build라고 해서 서버의 구조가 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당연히 여러 개의 서버가 존재를 하고요. 그 서버들을 월드 단위로 묶어서 서비스하는 방식은 리니지 M과 엘투엠과 동일합니다. 또한 앞서 말했듯 국가별로 서버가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국가나 지역에 상관없이 어떤 월드와 서버를 선택하든 동일한 환경에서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뭐 질문하셨던 분들 중에 되게 많은 내용이 이 실시간으로 글로벌 서비스를 하는데 렉이랑 핑 같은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해결이 가능한가라는 문의를 많이 주신 분들이 계신데요. 그런 문제를 저희가 해결하지 못했다면 애초에 리니지 W의 출시를 결정하지도 못했겠죠. 어느 국가에서 접속을 하시든 어떤 컨텐츠를 즐기든 쾌적한 환경에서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부분에 대한 기술적인 준비는 이미 완벽히 끝마친 상태입니다. 그리고 리니지 W는 기존 리니지 시리즈와는 다르게 서버보다는 월드를 베이스로 한 서비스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리니지 W는 하나의 월드 내에 열두 개의 서버가 존재하고요. 캐릭터명 같은 경우도 서버 단위가 아닌 월드 단위로 선점을 하게 됩니다. 즉, 데포로즈 공일 서버에서 비치라는 캐릭터를 먼저 선점하셨다라고 하면 데포로즈 공이와 십이 번 서버에서는 동일한 캐릭터명을 생성할 수 없게 됩니다. 이는 향후 전개될 월드 단위의 컨텐츠 그리고 그걸 위한 서비스 운영을 위함이며 자세한 내용은 런칭 이후에 적절한 시기가 됐을 때 여러분들께 공개할 예정입니다. 예, 리니지 W는 리니지 그 자체입니다. 게임의 근간을 이루는 대부분의 컨텐츠들이 기존 리니지를 계승하고 있고요. 특히 성장과 경제 그리고 전투를 이루는 게임의 근본적인 축은 리니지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지난 쇼케이스에서도 저희가 되게 강조했었던 내용이죠. 성장 과정에서 몰입감을 제공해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스토리 연출을 글로벌의 눈높이에 맞춰서 대폭 강화를 했고요. 특히 전투의 경우에는 정보 습득에 대한 허들을 낮추면서 초반 전투 텐션을 더욱 강하게 가져가고 라인과 중립, 누구와 상관없이 치열한 전투 구도를 만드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특히 그 스토리에 대한 부분은 게임 초반 뭐 튜토리얼 정도에서만 보여주는 뭐 피상적인 그런 장치가 아니라요. 전반적인 게임 플레이의 흐름을 이끌고 가는 뼈대와 같은 역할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리니지 W에서 스토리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며 스토리를 관람하시고 수집하는 것 또한 기존 리니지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색다른 재미가 될 것입니다. 군주, 기사, 요정, 마법사 네 개의 클래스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 군기마요라고 하죠. 아, 론칭 이후에 클래스 전투 구도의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 되면 추가 클래스가 나올 텐데요. 음, 아마도 모두가 예상하는 것처럼 다크엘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최초 네 개의 클래스로 시작을 하는 만큼 각 클래스의 스킬 또한 복잡하지 않고 모든 스킬들을 유저분들이 자유롭게 가지고 놀 수 있도록 심플하게 설계하고자 하였습니다. 클래식한 그런 스킬 체계가 되겠죠. 기존 리니지에 없었던 새로운 스킬들을 대거 차용한다거나 하는 형태의 변주는 전혀 주지 않았고요. 리니지에서 가장 사랑받았던 고유의 스킬 체계를 중심으로 전투 밸런스를 잡았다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프로젝트 기원에 대한 이야기를 드릴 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오랜 시간을 비밀리에 준비하고 있던 프로젝트인 만큼 초반 컨텐츠 부족을 느끼시지 않도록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기존 리니지에서 보여드렸던 수많은 맵들과 다양한 아이템들, 그리고 그에 수반되는 많은 내러티브와 놀거리를 촘촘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비단 전투와 성장에 관련한 것들만이 아니라 플레이어분들께 많은 사랑을 받았던 커뮤니티 컨텐츠도 최신 사양에 맞춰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만나볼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사위 게임이라든지 뭐 세금 마차를 호송하는 미션이라든지 뭐 텔레포트 보물찾기, 뭐 수렵 이벤트 같은 다양한 컨텐츠들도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글로벌 서비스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최적화를 통해서 최대한 많은 피씨와 모바일 기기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 flexible phone이라고 하죠. 최신 스마트폰의 경우에도 다양한 해상도, 또 디스플레이 설정을 게임 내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이미 개발이 완전히 완료된 상태입니다. 예, 보시는 화면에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갤럭시 Z 플립 쓰리와 갤럭시 폴드 쓰리가 보이죠? 이렇게 디바이스의 특성을 활용하여 리니지 W를 색다르게 즐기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갤럭시뿐만이 아니라 아이폰과 같은 다른 모바일 기기들에도 최적화가 잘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으시고 플레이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변신과 마법인형 시스템은 리니지를 상징하는 핵심 컨텐츠이며 전작과 유사한 형태로 시스템과 비엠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다만 그 지난 쇼케이스에서도 저희가 언급했던 것처럼 획득 루트가 인게임 상점에만 머물러 있다는 부분이 가장 큰 문제였던 것 같아요. 게임 플레이 과정에서 획득할 수 있는 루트를 대거 확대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어, 보스인 커츠를 잡고 영웅 등급의 영혼석을 획득하는 장면입니다. 이와 같이 사냥을 하면서 몬스터들에 대한 정보를 파밍할 수가 있고요. 몬스터 도감 보상을 통해 다양한 종류의 변신, 마법 인형 카드를 획득할 수 있도록 기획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한 수많은 시도에도 불구하고 원하는 변신과 마법 인형을 획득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한 상실감을 케어하기 위한 다양한 장치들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 런칭 때 많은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현재 변신 마법 인형을 제외한 다른 메인 비엠은 전혀 기획하고 있지 않습니다. 패키지의 경우에도 변신 마법 인형 일부 소모품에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도록 다양한 형태의 할인을 제공하는 정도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 쇼케이스를 보시는 많은 분들께서 반지 귀걸이 같은 액세서리 비엠이 나오는지 궁금해 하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사실 내부적으로 많은 고민이 있었던 부분인데 액세서리 슬롯을 통해서 유저분들에게 어떤 가치를 가장 우선적으로 전달해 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컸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내린 결론은 이렇습니다. 리니지를 했던 분들이라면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아이템을 얻기 위해서 회원들과 함께 고생했었던 기억들, 그리고 빈 슬롯 하나하나를 채워나갈 때 그 과정들에서 오는 즐거움, 그리고 본인이 정말 원하는 아이템을 어렵게 획득했을 때, 그리고 그걸 착용했을 때 그 짜릿함, 이런 것들이 리니지를 오래 즐겨왔고 또 새롭게 리니지 W를 시작하는 유저분들이 처음으로 느껴야 하는 경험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오래전에 용의 던전 육 층에서 서큐킨에게 이반을 처음 먹고 피씨방에서 소리를 질렀던 그 순간을 잊지 못하는데요. 그만큼 리니지라는 게임에 있어서 액세서리라는 것은 매우 귀한 것이고, 매일매일 인벤을 열어 비어있는 액세서리 슬롯을 봤을 때 그래, 언젠가는 꼭 이라는 목표를 가지게 만드는 그런 영역으로 남겨놓고자 합니다. 따라서 이반이나 변반과 같은 게임 내에서 보스 쟁탈을 통해 획득하여야만 하는 액세서리를 착용하기 위한 슬롯만을 남기고 비엠 액세서리 슬롯은 존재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아이나사드의 축복과 기타 월정액 시스템 등은 리니지 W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실 아인 시스템과 용읍 같은 월정액 상품은 매출적인 측면도 분명히 있지만 무분별한 작업장의 난립을 견제하기 위한 목적도 함께 가지고 있는 시스템이었습니다. 다만 그 과정에서 라이트 유저들이 게임 내에서 정말 당연히 누려야 되는 혜택을 누리지 못하는 역차별이 발생한 것도 사실입니다. 리니지 W에서는 초창기 리니지의 느낌 그대로 과금 여부와 상관없이 모든 유저분들께 동일한 성장의 재미와 득템의 재미를 돌려드리고자 합니다. 단언컨대 서비스 종료 시점까지 아이나사드의 축복과 유사한 시스템 또는 이에 준하는 어떠한 컨텐츠도 내놓지 않을 것을 여러분들께 약속드립니다. 그리고 아이나사드 시스템이 사라지게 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문제점들, 특히 작업장의 무분별한 아이템 파밍과 같은 부분들도 저희 내부적인 시스템 개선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도록 준비되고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리니지 W의 서비스가 종료하는 그날까지 문양, 수호성, 정령강의 시스템은 나오지 않을 것이라 여러분께 약속드리겠습니다.
론칭과 동시에 개인 거래와 거래소 방식 모두를 동시에 지원할 예정입니다. 개인 거래 시스템 또한 아이나스 축복과 마찬가지로 모바일이라는 환경에 넘어와서 작업장의 증가와 수익을 견제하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아이템의 가치를 보존하기 위해서 썼던 고육지책의 일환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여러 유저분들이 겪는 불편함과 거래를 위해 추가적인 비용 지출에 대한 부담이 작업장을 견제로 인한 이익보다 더 커지고 있다는 것을 저희는 인지하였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더 이상 서비스 운영 리스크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 고객 여러분들께 불편함을 요구하는 형태의 운영은 앞으로 다시는 하지 않겠다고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리니지 W는 개인 거래를 통해서 서로 원하는 아이템을 맞교환하거나 실시간으로 사고 팔 수 있도록 하고요. 거래소 시스템은 모바일 환경에 맞게 개인 거래를 상호 보완할 수 있는 형태로 선보이려고 합니다. 개인 거래 수수료에 대한 부분도 미리 살짝 말씀을 드리면 아무리 높은 고가치의 아이템을 교환한다고 하더라도 뭐 집행금 같은 것들이 예를 들 수 있겠죠. 수수료 때문에 망설여지는 일이 없도록 부담을 대폭 낮췄습니다. 유저분들께서 확인하셨을 때 개인 거래 수수료 거의 없는 수준인데? 라고 느낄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개인 거래의 경우 가치가 높은 아이템들 위주로 지원을 하고요. 나머지 아이템들은 거래소를 통해 자유롭게 거래하는 방식으로 서비스할 예정입니다. 지난 팔월 십구일 쇼케이스 이후에 많은 분들께서 리니지 W에 대한 기대와 함께 한편으로는 여러 걱정의 말씀 또한 해주셨던 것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떠한 의견이든 리니지 W에 높은 관심을 보여주신 모든 분들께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을 제외한 모든 글로벌 국가들에게 리니지는 친숙한 게임이 아니라는 것을 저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 이십사 년이라는 세월 동안 리니지와 유저분들이 긴 호흡을 가지고 함께 발전해왔지만 그 변화의 결과들이 글로벌 유저들 또 새로 시작하는 유저들에게는 다소 낯설 것이라는 것도 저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니지 W를 준비하면서 더욱 깊게 고민하고 파고들었던 부분이 있다면 이십사 년 전 리니지가 처음 세상에 나왔을 때 그 모습, 바로 리니지 근본으로의 회귀였습니다. 지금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열악했던 그래픽과 시스템이었지만 아이템 하나에 열광하고 플러스 일이라는 수치에 기뻐하고 작은 전투에서 회원들과 함께 승리를 나눠왔던 그때의 기억에서 저희는 글로벌이라는 광활한 무대에 대한 해답을 찾으려 했습니다. 이십사 년간 축적된 모든 기술력과 서비스 노하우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위에 존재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가치는 그때 그 시절 근본의 리니지가 주었던 즐거움에 대한 기억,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리니지 W가 글로벌이라는 시장에서 장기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원동력임을 항상 기억하겠습니다. 우선 저희들은 론칭 때 서비스에 아무런 문제가 없도록, 그리고 유저 여러분들이 실망하지 않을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하면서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론칭 이후에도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지금처럼 저희가 앞으로 가고자 하는 방향과 준비하고자 하는 내용들을 먼저 보여드리고요. 유저분들께 충분한 공감을 받았다고 판단이 될 때 업데이트를 해나가는 그런 방향성으로 가져가고자 합니다. 기본적으로 공식 유튜브 채널이라든지 홈페이지를 통해서 소통할 수 있도록 하고요. 필요에 따라서는 유저분들이 계신 곳이라면 꾸준히 찾아가 다양한 의견들을 받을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 리니지 W의 론칭 일자를 공개합니다. 리니지 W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일에서 사일로 넘어가는 자정 영영 시에 오픈할 예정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 권역 국가의 선 오픈을 진행하고요. 이후 빠른 준비를 통해 이 권역 서비스도 선보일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사전 캐릭터명 선점이 시작되니 이 부분 또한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서 계속 설명드렸던 부분인데 리니지 W는 월드 선택이 매우 중요한 게임입니다. 같이 플레이하실 분들과 사전에 충분히 논의하셔서 최종 월드 및 캐릭터명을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쇼케이스에서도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개발했다라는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이 말이 의미하는 것은 오랜 시간 동안 유저분들과 호흡하고 서비스를 이어나갈 수 있고 향후에 대체제가 없는 최후의 리니지를 만들겠다라는 저희들의 의지의 표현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며 오늘의 발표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리니지 W에 대한 많은 기대와 성원 바랍니다. 한 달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